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13년 10월 12일 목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아, 미래성장가치와 아, 이 내재적인 가치를 살펴보고, 아현 시점에 따라서 과연 이 삼성전자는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어, 결과를 도출을 해낼 수 있을지, 어 결과를 도출을 해낸다면 결국 삼성전자의 내재적인 가치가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영업이 그리고 매출액. 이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아, 작용을 하게함에 따라 주가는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 현행화에 따라서 어, 점점점 치수사 오를 수 있는 그러한 여지를 남겨두고 이에 따라서 실로 어, 바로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온다면 정말 폭발적인 폭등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방송에서도 우리 삼전보패가 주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4차 산업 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사업권에 따르는 외인들의 수급이 실로 점차 늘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우리 삼존부패 가족분들과 이 시대는 빠르게 변화가 되는 만큼 그 변화의 시점에 따라 우리는 발맞춰 전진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이를 알고 주식투자를 하는 사람과 이를 잘 모르고 그냥 묵묵히 어~ 실로 은행에 묶어 두시는 투자자 아, 투자자라고 표현하긴 좀 그렇죠. 은행에 묶어 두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결국에는 주식투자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하셨다면 주식투자에 따르는 행복이 엄청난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그에 따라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를 믿고 저는 우리 삼존불패 가족분들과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없어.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인 시안과 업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삼성전자 아, 평택 공장입니다. 아, 상당히 이제 삼성전자의 상징이죠. 파랑 색깔 기점으로 이렇게 공장이 지어지고 있으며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어 지금 실로 이제 사진이 약간 좀 작아서 이렇게 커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뭐 보시면 자동차 상대형 어떻게 보면 사람만 하잖아요. 사람보다 더 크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사진을 보면 자동차 자체가 상당히 개미만 합니다. 그만큼 건물 자체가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전용 면적으로 봤을 때 우리 축구장, 우리 50배 크기에 아, 상당하는 그런 크기에 따라서 공장의 뭐다 P5 공장까지 현재 만들어지고 있으며 P6, P7 뭐 이런 식으로 공장을 점차 늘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만큼 삼성전자는 미래를 이 끌어갈 수 있는 그 힘이 아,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이행해가고 있으며 아, 실로 삼성전자는 이러한 이제 공장만 지을 뿐만 아니라 기술력 부분에서도 대만의 TSMC를 따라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침에 초미세 공정의 경쟁력에 발목 잡혀 고객사를 잃어왔던 삼성전자가 반격의 계기를 현재 마련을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기대치도 상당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삼성파운드리전이라는 보고서를 내고 삼성전자는 결국 4나노 공정 수요를 따라 무려 75%입니다. 어, 공정 수율은 75% 이상, 3나노는 60% 이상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만큼, 대만의 TSMC의 경우, 이 4나노 수율이 80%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가 이 대만의 TSMC를 거의 뭐 근접한 수준까지 따라잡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결국에는 빠른 시간 안에 수율을 잡는 비결이 결국에는 반도체 업황 부진에 따라 대만의 TSMC를 단번에 따라잡을 수 있는 그 힘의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테이, 어, 스트 웨이퍼 투입량을 늘릴 수 있, 있었고, 이는 결국 7나노 미만 공정에 따르는 수율 개선 기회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특히 3나노 수율은 어, 60%라는 대목은 어, 눈여겨볼 만한 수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 낮은 수율 때문에 대만의 TSMC는 투입된 웨이퍼 단위당, 개당 1 7 0 0 0만 달러로서 가격을 받지 않은 만큼, 결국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워낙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는 것이 주요 쟁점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부패 가족분들이 이러한 미래 성장 가치를 믿고 차근차근 발도움할수 있는 그 힘의 여지를 만들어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로 이 삼성전자가 어, 화면을 보시다시피 경기현 사장을 필두로 어, 이렇게 삼성전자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어, GAA. 제가 방송에서도 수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아실 겁니다. 게이트 올 얼란드 기술에 따라 자신감을 표명했으며 어, 실로 파운드리 업계 1위인 대만의 TSMC를 잡을 수 있는 엄청난 무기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 어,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경기한 삼성전자 아, DS 부분에 따라 아, 이 인베, 인벤터 그러니까, 창조자로 경쟁자를 앞서는 모습을 볼수 있으며, 아, 결국, 이 GAA에 대한 고객의 반응이 매우 좋다라는 것이 현재, 어, 미래의 전망치에 따르는 그러한 평가치로 도출해내고 있다고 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삼성전자, 수율이 몇 프로인지 아시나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3나노 수율 자체가 현재 공식적인 기록으로는 60%에 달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따라 1세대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 3나노 2세대 공정 역시 차질없이 개발 중에 있으며, 결국 내년에는 좀 양산에 돌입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결국 삼성전자가 이러한 파운드를 경쟁력을 앞세워 고객 수주도 계속해서 따내고 있고, 아 결국 2028년도 이 기점으로 봤을 때 파운드리 고객사가 아 지난 2017년 대비 지금 무려 5배, 수치 또한 상당히 긍정적이죠. 5배 이상을 목표로 잡고 있기 때문에 고객 유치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올해 2월달 미국의 암바렐라와 아 5나노 기반의 자율주행 차용 어 반도체를 생산하기로 했으며 아 최근에는 4나노 AI 반도체와 관련해서 미국의 그로크, 캐나다의 텐스토렌트 이러한 기업들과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어, 리밸리온이라는 회사도 이번에 삼성전자와 공식적인 계약을 어, 추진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 결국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 첫 번째 목표, 어, 저는 99,900원이 아닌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을 10만 전자입니다. 이 첫번째 목표 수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향성에 따라서 어 차근차근 우리는 주식 수량을 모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실로 이 수량에 따라 우리는 매출액에 따라서 어 수익성을 거둘수 있다고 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주가가 꾸준히 상승을 해야만이 어 우리는 크나큰 돈을 벌수 있는데 어 실로 증시를 보면 정말 답답하기 그지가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부분도 보이지가 않죠. 어 그렇기 내가 삼성전자 왜 투자를 했을까 이러한 실망감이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미래 전망치가 높은 회사 어 과거로부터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미래 전망치가 없다라고 그렇게 우부지지며 이야기했던 사람들은 지금 어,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존부패가족분들 이러한 미래 전망치를 믿고 차근차근 단계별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